한번 나를 가장 사랑하는 분을 머릿속으로 떠올려 봐 주세요. 떠올리셨나요? 네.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람이 나를 위해 대신 차에 치이거나 익사할 뻔한 나를 구해주고 대신 물에 빠져 죽거나 불타는 집에서 나를 먼저 내보내다 대신 불에 타거나 아픈 나를 위해 장기를 이식해주고 대신 죽는다는 상상을 하면 우리 마음이 어떻습니까? 그 큰 사랑에 참 마음이 아프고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감사할 겁니다. 그렇죠? 우리는 그런 일을 상상만 해도 가슴이 미어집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상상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요, 진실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죄를 위해 진짜로 십자가에서 고통스럽게 죽으셨습니다. 가짜가 아니라 성경과 기독교 자료와 심지어 오늘 본 비기독교 자료까지 증명하는 진짜 일어난 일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 다 함께 고린도전서 15장 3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한 받은 것을 무엇보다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그것은 곧 성경 기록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 죽으시고. 말씀 주제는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존재하셨나요? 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존재하셨나요? 형제자매님들, 저는 리빙 워터스라는 기독교 유튜브 채널을 종종 봅니다. 그 채널에서는 레이 컴포트라는 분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사람들을 인터뷰합니다. 어느 날 레이 컴포트님은 사람들을 인터뷰하다가 한 남자에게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그저 허구의 인물입니다. 그러자 레이 컴포트님은 역사적 자료를 인용하며 예수님께서 실제로 존재하셨다는 것을 증명하였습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복음을 전하거나 기독교에 대해 대화를 나눌 때 자연스럽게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상대방은 이런 질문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정말 존재하셨나요? 예수님은 성경에서만 말하는 신화적인 인물이 아닌가요? 예수님이 존재하셨다는 역사적인 증거가 성경 외에도 있나요? 저는 오늘 우리 형제 자매님들께서 설교를 들으신 후 다음과 같이 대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예수님은 정말 존재했습니다. 그분은 성경에서만 말하는 신화적인 인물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존재하셨다는 역사적인 증거가 성경 외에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 있게 대답하실 수 있도록 오늘은 형제 자매님들께서 성경 외의 역사 자료들 중에서 예수님의 존재를 알 수 있는 기록들을 소개하려 합니다. 특별히 비기독교 기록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절대적인 사실로 믿습니다. 또한 기독교인들도 당연히 역사적 사실을 기록할 수 있고 신뢰성이 높은 글을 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배우는 변증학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분들에게 대답하는 법을 배우는 거죠. 상황에 따라 성경을 아직 신뢰하지 않는 비기독교인 분들에게는 비기독교인 역사가들의 기록이 좀 더 와닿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원할 때도 있고요. 그래서 만약 우리가 비기독교인 역사가들의 기록을 활용하면 그것이 복음을 전할 때 좋은 중간다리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독교인이 아니었던 역사가들의 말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플라비우스 요세푸스의 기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요세푸스는 1세기 유대인 역사가입니다. 그가 그리스도인이었다는 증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오히려 교부들 중 한 명인 오리겐은 그가 그리스도인이 아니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할 건 유대인들은 기본적으로 기독교를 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기본적으로 예수님을 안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유대인 역사가도 예수님을 실존했던 역사적인 인물로 봅니다. 요세푸스의 기록에는 예수님이 두 번 정도 나오는데요. 첫 번째로 요세푸스는 야고보에 대해 얘기할 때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라고 말합니다. 여기 나온 글을 보면은, 기록을 보면 안나스는 대제사장입니다. 안나스는 산헤드린의 재판을 소집하고 그들 앞에 그리스도 혹은 메시아라 불리운 예수의 형제 야고보라고 하는 한 남자와 어떤 사람들을 세웠다. 그는 그들이 율법을 범한 것을 고소한 후 돌로 쳐 죽이도록 그들에게 넘겨주었다. 이 기록은 예수님의 역사적인 존재를 증명하는 신뢰도 높은 증거로 여겨집니다. 두 번째로 요세푸스는 예수님을 지혜자와 기적을 일으킨 자라 기록하였고 본디오 빌라도로 인해 십자가형에 처한 것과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하지만 이 두 번째 기록은 지금 방금 막 보았던 첫 번째 기록과는 다르게 논쟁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논쟁이 되는 부분은 제가 기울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는 놀라운 기적을 행하는 자였고 진리를 기쁘게 받는 사람들의 스승이었기 때문에 만약 그를 사람이라 부를 수 있다면 이제 이 무렵에 예수라는 한 지혜자가 있었다. 그는 많은 유대인들과 많은 헬라인들을 자신에게 이끌었다. 그는 그 그리스도 메시아였다.
우리들 중 고관들의 제안으로 빌라도가 그를 십자가형에 단죄했을 때 선지자들이 이 일을 비롯해 그에 대한 다른 수많은 놀라운 것들을 예언한 대로 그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 그들 앞에 나타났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를 사랑했던 자들은 그를 버리지 않았다. 그를 따라 이름된 소위 그리스도인들은 오늘날까지 존재한다. 지금 여기 기울어진 거 보이시죠? 네, 이 기울어진 부분들이 왜 논쟁이 되냐면요, 요세푸스는 기독교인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들은 어떤가요? 매우 기독교적인 표현들이죠. 요세푸스가 말했다고 하기에는 어색합니다. 예를 들면 기독교인이 아닌 요세푸스가 예수님에 대해 얘기할 때 만약 그를 사람이라 부를 수 있다면 이란 표현을 썼을 확률은 매우 적습니다. 또한 기독교인이 아닌 요세푸스가 예수님을 말할 때 그가 그리스도, 즉 메시아였다라고 확정하며 말하는 것도 어색합니다. 만약 이 표현이 우리가 방금 첫 번째로 보았던 논쟁이 없는 기록처럼 그리스도 또는 메시아라 불리는 예수님이라고 말하면 훨씬 자연스러웠을 겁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요세푸스가 원래는 그리스도라 불리는 예수님이라고 기록했는데 아마 나중에 그는 그리스도였다로 수정된 게 아닌가 추측합니다. 세 번째로 기독교인이 아닌 그가 예수님이 3일 만에 다시 살아났다라고 확정지으며 말을 기록했을 확률도 좀 적습니다. 누군가는 이런 논쟁이 되는 부분들 때문에 이 기록 자체를 버리려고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록을요, 의문점이 있다고 해서 다 버리는 건 별로 학문적으로 지혜롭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변증가이자 역사가인 게리 하버마스님이 잘 설명해 줍니다. 대부분의 문자가 진본이라는 좋은 증거가 있습니다. 방금 그 기록을 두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에 반대하는 본문 증거는 없으며 반대로 예수님에 대한 이 진술의 사본 증거가 매우 양호하므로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요세푸스의 저작에 관한 주요 학자들은 이 부분이 그 유대인 역사가의 스타일로 그 문체로 쓰여졌다고 증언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미심쩍은 단어들의 수정이 함께 있어도 예수님에 관한 요세푸스의 진술을 받아들일 충분한 이유가 있다고 결론을 내립니다. 요약하자면 방금 보았던 기록에서 대부분의 문자가 진본이라는 좋은 증거가 있고 요세푸스 역사가의 문체로 쓰여졌기 때문에 이 내용 자체를 다 버리는 건 적절치 않습니다. 우리가 만약 안전하게 그 확실치 않은 문구들을 이렇게 생략하더라도 다음과 같은 내용들이 남습니다. 방금 이 기울기 되었던 그 좀 확실치 않은 단어들은 제가 흐리게 처리를 했고요. 확실한 것들만 남겨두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만한 사실은 이렇게 확실치 않은 내용들을 생략한다 하더라도 여전히 예수님께서는 1세기에 사람들에게 기적을 행하는 분과 지혜로운 분으로 알려져 있었고, 그분은 십자가에 돌아가셨으며 그분을 따르는 자들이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1세기에 신화적인 인물이 아니라 역사적인 인물로 기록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타키투스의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타키투스는 약 55년에서 120년까지 살았던 사람이고 고대 로마에서 가장 위대한 역사가로 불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는 학자들 사이에서 일반적으로 도덕적 진실성과 신실성과 본질적 선함으로 인정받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역사적 예수님에 관한 그의 기록은 매우 신뢰도가 높은 거죠. 그는 116년쯤에 쓰여진 연대기라는 글에서 다음과 같은 기록을 남겼습니다. 지시 때문에 화재가 발생했다는 소문을 막으려고 네로는 그들의 악독으로 인해 혐오를 받고 대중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규정하는 부류를 범인으로 지목하여 최고로 잔인한 형벌을 가했다. 창시자의 이름은 크리스투스, 여기서 크리스투스는 라틴어식의 그리스도입니다. 크리스투스인데 그는 티베리우스가 통치할 때 행정장관 본디오 빌라도의 선고로 사형되었다. 그래서 해로운 미신, 지금 기독교를 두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로마 역사가들은 별로 기독교에 대해서 호의적이지 않았어요. 해로운 미신이 잠시 억제되었으나 그 질병의 고향인 유대에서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혐오스럽거나 수치스러운 것이 유행되는 수도에서도 다시 한번 일어나 인기를 얻었다. 먼저 고백한 자들이 체포되었고 그들이 밝혀지자 수많은 사람이 유죄 선고를 받았다. 방화 때문이 아니라 인류에 대한 혐오 때문이었다. 그들은 멸시받으며 최후를 맞이했다. 맹수의 가죽을 뒤집어 쓴 채 개들에게 찢겨 죽거나 십자가에 단단히 묶여 햇빛이 사라질 때 밤을 밝힐 등불로 태워졌다. 지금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핍박을 받은 겁니다. 네로는 자신의 정원을 구경꾼에게 제공했고 자신의 원형 극장에서 공연을 열었으며 전차 마부 복장을 하고 군중에 섞여 있거나 전차를 몰았다. 그러나 최고의 본보기적 형벌을 가져온 유죄에도 불구하고 국가의 평안을 위해서가 아니라 한 사람의 포악성 때문에 그들이 희생되었다는 동정의 감정이 일어났다. 보시다시피 그는 기독교를 해로운 미신이라 말하며 호의적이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당시 로마는 기독교에게 매우 적대적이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신화적인 인물이 아니라 역사적인 인물로 기록하고 그분의 죽음 또한 역사적인 사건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기독교가 퍼져나간 것과 당시 기독교가 얼마나 핍박받았는지도 함께 보여줍니다. 또 다른 역사가 로마인 역사가인 수에토니우스의 글을 보겠습니다.
그는 하드리아누스 로마 황제의 수석 비서관으로 황실 기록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가졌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은 글을 썼습니다. 로마의 유대인들이 크레스투스, 네, 동일하게 그리스도의 철자 변형이고요. 크레스투스의 선동으로 계속 소란을 일으켰기 때문에 그는 유대인들을 로마로부터 추방했습니다. 수에토니우스에 의해서도 예수님은 가상의 인물이 아니라 실존했던 인물로 기록되어졌습니다. 다음으로 젊은 플리니라는 로마인의 글에서 예수님에 대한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소아시아 비두니아 지역의 총독 젊은 플리니는 약 112년에 트리아누스 황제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다음과 같은 글을 썼습니다. 그들 기독교인들은 날이 밝기 전에 일정한 날에 모이는 습관이 있었는데 그때 그들은 그리스도를 신으로 찬양하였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께서 역사적 인물로 기록된 것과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신, 즉 하나님으로 섬겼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몇 개 안 남았습니다. <laughs> 네, 좀 역사적인 이야기라 지루할 수 있는데요. 곧 끝납니다. 자, 다음으로 사모사타의 루시안의 글을 인용하겠습니다. 그는 125년에서 180년경에 살았고요. 참고로 로마인이었던 루시안은 2세기에 살았던 풍자 작가였고 그리스도인들을 정말 안 좋아했습니다. 사실 그는 그리스도인들을 멍청이들, 반미치광이로 봤습니다. 그렇게까지 기독교에 적대적이었던 그도 예수님을요, 역사적 인물로 기록했습니다. 아시다시피 그리스도인들은 새로운 관습을 들여오고 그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힌 저명한 인물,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오늘날까지 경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매우 싫어했던 유대인들의 탈무드에서도 예수님을 실존 인물로 말합니다. 그들의 탈무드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유월절 전날 밤 그들은 나사렛 예수를 십자가에 달았다. 이에 앞서 한 전령이 40일 동안 그의 앞에서 그는 마술을 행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유혹하여 타락하게 하였으므로 돌로 쳐 죽일 것이다. 그의 편이 되어 증언할 것이 있다면 와서 그를 위해 변론하라고 외쳤다. 그러나 그를 위해 어떤 증언도 없었으므로 그들은 유월절 전날 밤에 그를 십자가에 달았다. 우리가 탈무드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유대인들은 놀랍게도 당시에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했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적을요, 어떻게 표현했냐면은 주술이나 마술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이런 유대인들의 삐딱한 태도는 그리 놀라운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12장 24절, 바리새인들은 그것을 듣고 이르되 이자가 마귀들의 통치자 바알세붑을 힘입지 않고서는 마귀들을 내쫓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지금 예수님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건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 말씀들로 인해 유대인들 가운데 다시 분열이 생겼으므로 그들 중에 많은 자들은 이르되 그는 마귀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너희가 그의 말을 듣느냐 하고, 다른 사람들은 이르되 이것들은 마귀 들린 자의 말이 아니니라. 마귀가 눈먼 자의 눈을 열어줄 수 있느냐 하더라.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했을 때 그들은 그 기적이 너무 명백해서 부인할 수는 없었습니다. 대신 그 기적을 마귀로부터 얻은 마법이나 주술로 여겼고 탈무드에서는 동일하게 그것을 마술이라고 기록했습니다. 형제자매님들, 지금까지 우리는 예수님을 신화가 아닌 역사적 인물로 기록한 비기독교 기록들을 6개 정도 보았습니다. 신약 그리스도학자 필 마운스님에 따르면 역사적 예수님을 증거하는 초기 비기독교 기록들은 우리가 오늘 본 이 6개를 포함하여서 총 12개 정도가 있습니다. 더 자잘한 것까지 하면 더 추가가 되기도 하고요. 시간 관계상 기록들은 여기까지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한 것 같아요. 우리는 이런 비기독교인들의 기록을 통해서 다음과 같은 사실들을 종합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신화나 전설 속 인물이 아니라 실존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시의 메시아, 즉 구원자로 불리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 여겨지며 경배받았습니다. 예수님은 기적과 같은 놀라운 일들을 행하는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본디오 빌라도에 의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이후에도 그분을 사랑하며 따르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우리는 감사하게도 성경을 통해서 더 많은 세부 사항들을 알고 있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확인하고자 하는 건 비기독교인들의 자료도 심지어 기독교를 너무 싫어했던 사람들도 이 사실들을 역사적 사실들로 기록했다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누군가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정말 존재했나요? 예수님은 성경에서만 말하는 신화적인 인물이 아닌가요? 예수님이 존재하셨다는 역사적인 증거가 성경 외에도 있나요? 이제 우리는 이런 질문을 받을 때 이렇게 당당히 대답할 수 있습니다. 네, 예수님은 정말 존재했습니다. 그분은 성경에서만 말하는 신화적인 인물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존재하셨다는 증거가, 역사적인 증거가 성경 외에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비기독교 역사가들에게 역사적인 인물로 기록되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비기독교 역사가들은 기독교에 호의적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실존 인물로 기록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건 부정할 수 없는 당연한 사실이었거든요. 그런 기록이 하나도 아니고 12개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우리처럼 실존하셨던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또한 받은 것을 무엇보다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그것은 곧 성경 기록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 죽으시고. 자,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한번 나를 가장 사랑하는 분을 머릿속으로 떠올려 봐 주세요. 떠올리셨나요? 네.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람이 나를 위해 대신 차에 치이거나 익사할 뻔한 나를 구해주고 대신 물에 빠져 죽거나 불타는 집에서 나를 먼저 내보내다 대신 불에 타거나 아픈 나를 위해 장기를 이식해주고 대신 죽는다는 상상을 하면 우리 마음이 어떻습니까? 그 큰 사랑에 참 마음이 아프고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감사할 겁니다. 그렇죠? 우리는 그런 일을 상상만 해도 가슴이 미어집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상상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요, 진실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죄를 위해 진짜로 십자가에서 고통스럽게 죽으셨습니다. 가짜가 아니라 성경과 기독교 자료와 심지어 오늘 본 비기독교 자료까지 증명하는 진짜 일어난 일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큰 사랑을요, 진짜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믿는 건 진실입니다. 오늘 아침 이 진실에 감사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다음 변증학 시리즈에서는 성경에 나온 예수님의 부활은 조작된 이야기가 아닌가요? 라는 질문에 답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우리 잠시 노래가 연주되는 동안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특별히 말씀해 주신 내용이 있다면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는 어떤 허황된 철학이나 허구의 인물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는 정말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실제로 사랑하셔서 죽으신 진짜 예수님을 믿습니다. 주님, 이제 저희가 예수님께 사랑으로 화답할 차례입니다. 저희가 앞으로 예수님께 가짜가 아닌 진짜 사랑을 온 마음을 다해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사랑을 내 소중한 가족과 교회 식구와 이웃들에게 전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